Hi everyone, this is Lincoln.
This is Will.
자, 우리 점심을 탕수육 맛있는 거 먹고 어, 우리가 자주 가는 락앤럭에 갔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후에 에, 조금 션하고 같이 이제 회의도 하면서 차 타고 같이 저희가 이제 카카오 주식을 회사 이름으로 좀 살라 그러는데, 아, 법인은 복잡해서 뭐 준비해야 될 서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세무서하고 그다음에 등기소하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느냐고 시간이 좀 많이 지체됐습니다.
맞아요.
아우, 피곤하네요, 좀.
그러니까요.
자, 오늘은 How I Met Your Mother 윌이 지금 요거 갖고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제 오월 이십육일 거 갖고 연습을 하는데 일단 첫 번째 표현은 Hey, no sweat hombre 요건데 이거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 건가요?
음. 네. 음. 음. 아, 이게 이제 지난번에 그 연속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로빈을 위해서 그 파티를 세 번이나 열었잖아요.
음, 음, 음,
금요일 날 열고 토요일 날 열고 일요일 날 열었었는데 아, 이제 로빈과 뭔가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 로빈이 아, 그 그게 나 때문에 이 파티를 다 열어준 거냐?
그렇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테드가 갑자기 딱 놀래다가 아니다.
음, 음.
저, 저 칼로스라는 애를 소개시켜주기 위해서 이 파티를 열었다.
칼로스는 또 누구예요?
칼로스라는 또 남자가 있어요.
칼로스, 응, 응,
칼로스가 있는데 그래서 칼로스랑 둘이 그 로빈이랑 같이 옥상에 올라갔어요.
음, 음,
근데 테드가 가만히 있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따라 올라갔어요.
음, 음, 음,
옥상에 따라 올라가서 어, 미안한데 그 칼로스한테 어, 잠깐 자리 좀 비켜줄래?
음, 음,
라고 말을 했더니 그 칼로스가 Hey, no sweat hombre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이게 도대체 이게 hombre가 또 무슨 뜻인가 또 겁나 찾아보고 그랬더니 별 의미는 없는 것 같고 그냥 it's okay, 어, 괜찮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No problem. 아, 원래 hombre가 남자아이를 가리키는 말이거든요.
음, 음,
이게 스페인어로부터 온 말인데, 그래서 이게 그 뭐죠?
음, 음. 아,
그 미드 중에 유명한 거 프렌즈에서도 이 말이 몇 번 나오거든요.
음, 음,
근데 아마 no sweat hombre 그러면 이게 no problem 그런 뜻인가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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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어, 뭐 그래 알았다 하고 내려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 뭐 이렇게 회화하다 써먹으면 뭐 못 알아듣는 거 아니에요?
음.
원어민 다 알아들으려나?
원어민은 다 알아듣죠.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 말에도 뭐, 어, 그 죽었다 그럴 때 숟가락 놨다 이러면 이게 죽었다는 얘기야.
<laughs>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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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누가 숟가락 놨어 그러면 이제 은유적인 표현인 거죠.
음, 음.
뭐 영어에도 그런 표현들이 많죠.
네네네.
그러니까 뭐 어, 근데 그 상황에 맞게 잘 쓰면 알아.
그죠, 그죠, 그죠. 음.
그 원어민이 못 알아들을까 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I mean we barely know each other.
<laughs> 음,
어, 이건 어떤 상황에서 쓰인가요?
음. 아, 그래서 이제 테드가 그 여자한테 아, 자, 나는 너를 정말 좋아한다 라고 이제 계속 얘기를 어, 하고 있으니까 이미 이제 어, 어, 거의 어, 잘 모르지 않냐.
음, 음. 하니까 로빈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우리는 별로 잘 모르지 않냐. 근데 실제 둘이 그럼 잘 모르는 사이인 거예요, 그때까지도?
그러니까 거의 처음 만난 거죠. 처음 만나가지고 반해가지고 두 번째 이제 자 파티를 열어갖고 네네네네네
응. 아, 반해서? 어. 아, 그런 거구나. 아. 그래서 요 barely란 말을 진짜 많이 써요.
barely 음.
그래서 어, 그래서 예를 들면 누군가 어, 이런 상황처럼 야, 우리 사귀자 그랬을 때 어, we barely know each other.
음, 음,
우리 거의 서로 모르는 사이잖아. 근데 어떻게 사귈 수 있어?
음, 음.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예.
Barely know each other. 그렇죠.
근데 참 보면 그 서정이라고 해 서세원하고 결혼한 그 있잖아요.
음, 네네네, 네네.
이혼했잖아요. 왜? 근데 그 당시에도 서세원이 강제적으로 막 결혼했잖아요.
음, 음,
그 스토리 좀 아시죠? 근데 참 그런 거 보면 근데 서세원이 나쁜 놈이더만 보니까.
음,
아. 그래갖고 지금은 목사 됐잖아요.
음, 음, 음.
그래갖고 또 무슨 동남아 어느 나라에서 무슨 엄청난 삼조 원짜리 사업을 한다고 또 막 하는데 그게 정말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와, 그렇게 결혼해서도 그 서정이가 엄청 맞았더만요.
아,
예, 그래갖고 어, 그래갖고 그 딸이 변호사잖아요, 지금.
아, 음.
근데 이제 엄마 이혼하는 걸 적극적으로 돕고 이랬는데 하여튼
아, 아, 연예계는,
근데 서세원이 예전에 토크쇼 할 때 서세원이 토크쇼 진행하고 그런 거 많이 봤었어요, 윈?
음. 어, 어, 네, 봤었어요.
아, 근데 어, 아니 그러니까 서세원이 말은 진짜 잘 재밌게 잘하는데, 그러니까 말 잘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항상 말은 좀 아끼고 행동이 먼저 앞서야 된다.
재밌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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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아, 이런 예, 우리는 그렇게 하도록 하죠.
<laughs> 아, 그러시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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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저는 말을 잘 못해요, 원래.
아, 네, 그렇죠. 말하면 잘 못하시죠?
<laughs> 아, 잘 못해요.
네네.
예. 그 다음 표현, just like you can turn off the way you feel.
음.
이건 어떤 로빈이 한 말인 것 같은데 어떤 상황에 쓰이는 말인가요?
아, 로빈, 로빈이, 어, 그러니까 테드가 계속 이제 그, 아, 됐다, 이제 그만 좋아하고 내가 그만 이제 마음을 접겠다라고 했으니까 you can turn off the way you feel.
응, 응,
네가 이제 느꼈던 거를 어, 이게 turn off 끌 수 없다, 너는.
응, 응.
음, 음,
그렇죠. 사람이 감정이 한번 생긴 걸 마음대로 감정을 뭐 껐다가 켰다 이럴 수 있으면 참 좋겠죠.
음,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사람 마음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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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근데 여기서 재밌던 게 이제 하트에 클릭 막 이래가지고 자기는 내 감정을 껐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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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그렇게 테드가 막 할 때 좀 재밌었어요.
아, 그랬구나.
음,
근데 참 보면 옛날에 영화 나쁜 남자라는 것도 있었잖아요. 근데 여자들 중에 나쁜 남자한테 나쁜 남자라는 영화 몰라요?
음. 조재현 나오는 거죠?
예.
네네.
그거 봤었죠, 윌도.
네, 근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응. 아, 그 근데 그 그니까 근데 조재현이 <laughs> 아니 <laughs> 영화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도 그랬어요. 보니까. 근데 그 김기덕 감독은 코로나에 걸려서 죽었잖아요.
<laughs> 아, 네네.
그거 알아요? 몰라요?
아,
유럽에 있다가 그 일 때문에 우리나라에 못 들어왔고 유럽에 계속 머물고 있다가 유럽에서 코로나 때문에 죽었어요. 참.
어,
그 조재현이는 아직도 좀 이렇게 지방에 은둔해 있잖아요. 근데 그 딸이 뭐 요즘 뭐 이렇게 배우로 활동하려는 것 같은데, 근데 막 거기에 대해서 또 막 부정적인 네티즌들도 있는데, 아니 뭐 아빠가 잘못한 것이 딸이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아, 아, 음,
그래서 딸이 뭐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음, 저도, 네네.
응, 응. 그거는 그렇고, 근데 어찌 됐든 아, 뭐가, 아, 나쁜 남자 왜 이 얘기가 나왔냐면 여자들이 나쁜 남자한테 묘하게 끌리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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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이렇게 보면 나쁜 남자들이 뭔가 카리스마 있게 뭐 하는 맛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박력 있는 맛이 좀 끌리는 것 같은데 여자분들 그런 거 너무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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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우리 윌처럼 다정한 사람을 좋아해야지 박력 너무 좋아하면 안 돼요.
<laughs> 아, 근데 남자가 decision을 해주는 거는 되게 중요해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우유부단하면 진짜 속 터지죠, 그거는.
음, 음, 그죠, 그죠. 음,
뭐 밥 먹으러 가는데도 정하지 못하고 이것저것 막 그래 버리면.
음, 음,
그래서 그, 그 대신 농담에 어떤 여자가 이제 데이트를 하러 나갔는데 이 남자가 밥 먹고 나서 스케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서 아니 당신은 나랑 소개팅 하면서 이렇게 스케줄도 안 정해왔냐고.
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 하는 거 들었죠.
음.
그러니까 남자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 너 얼굴도 내 스케줄에는 없었는데. <laughs> 딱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케줄을 세우고 왔는데 그 여자 얼굴을 보는 순간 스케줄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다 사라져 버린 거죠.
<laughs> 아, 저 한 번 또 그런 적 있었어요.
응, 응, 응,
저 소개팅에 나갔는데, 이제 그 강남에서 그 극장 앞에서 만나기로 했었거든요.
응, 어,
그래서 여자분이 딱 왔어요. 그래서 아, 먼저 가서, 아, 강남에서 어디서 밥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응,
그래서 한 삼십 분 전에 가갖고 대강 알아보고 괜찮은데 이제 해갖고 레스토랑에 가려고 딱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딱 오시더니 딱 하는 소리가 배고픈데 저기 삼겹살집 가서 고기나 먹죠?
응,
딱 이러신 거예요.
응,
그래서 그때 직감을 했죠. 야, 이거 까였구나.
응,
밥이나 맛있게 먹고 가자.
응,
라는 의미로 해갖고 그 여자분이랑 그 삼겹살 먹으면서 얘기는 되게 많이 했는데, 아, 나중에 또 차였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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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습니다. 음,
그래요. 근데 뭐 삼겹살을 먹자는 건 아주 편한 거.
음,
근데 의외로 또 그렇게 해서 잘 되는 경우도 왕왕 있기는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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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근데 그게 예전에 그게 전도연 나오는 드라마였나?
음, 음,
하여튼 그 전도연이 부잣집 남자하고 결혼을 하는데 그 남자하고는 그렇게 만나서 우연히 삼겹살 먹고 술 먹고 하룻밤까지 자게 돼요.
음, 음.
근데 결혼하고 나서도 계속 그 여자를 만나는 그 남자를 만나는 거예요.
<laughs> 어.
그런 영화가 있었는데 영화는 까먹었다.
아,
남자가 감성인가 이렇게 배우가 나왔었는데 그 영화도 재미는 있었는데 제목은 뭔지 까먹었네요.
어.
하여튼 아, 감우성인지 감성인지 하여튼 뭐 하여튼.
감성인가? 감성? 음, 음, 어, 네. 네, 어쨌든.
근데 아 요즘은 잘 안 나오는 것 같아. 이게 텔레비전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어, 그러네요.
응.
음,
아, 항상 한석규도 왜 한참 안 나왔었잖아요.
음, 음.
그 에, 한석규가 제일 뜬 그 영화 그게 뭐였죠? 그 쉬리 쉬리.
너무, 쉬리? 넘버 쓰리 아니야?
아, 넘버 쓰리는 늘도 했지만 아 그 다음인데 물론 어, 넘버 쓰리도 흥행했지만 그걸로 그때는 벌써 한석규가 유명해진 거고 송강호가 넘버 쓰리로 떴고 그 다음에 그 그렇죠.
다음인가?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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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초록물고기.
초록물고기에서도 나왔었고. 근데 제일 뜬 건 쉬리로 제일 떴었죠, 한석규가.
아, 쉬리, 쉬리.
어. 그리고 이제 한참 나오다가 한 칠, 팔 년 동안 안 나왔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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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씨에프만 찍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한석규가 배우라고 기억을 하는데, 그 한석규가 한참 안 나올 땐 사람들은 이 사람이 영화 배우인지 모르고 한석규 나오면 어, 씨에프 찍는 사람으로 <laughs> 그렇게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근데 칠, 팔 년 안 나오다 한석규는 워낙 이제 연기가 탁월하니까 다시 또 재기했지만 어찌됐든 <laughs> 세종대왕요.
아, 세종대왕역에 딱인 것 같아요. 음, 음.
하여튼 근데 한석규가 의외로 연기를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잘해요.
어, 세종대왕.
깡패 같은 연기도 잘하고 어, 넘버 쓰리에서도 깡패 같은 연기로 나왔잖아요.
음, 맞아요.
최민식이 검사인지 형사 검사였을 거야 아마 나오고.
최민식, 한석규, 이병헌, 이병헌, 이병헌 진짜 연기 잘해.
아 근데 아니 이병헌은 원래 처음에 데뷔했을 때 진짜 연기 못했었어요.
어.
왜냐면 저하고 동갑이거든요.
아, 아,
근데 이제 연기 오래 하다 보니까 이렇게 쌓여서 지금은 잘하는데, 그러니까 한석규나 송강호 이런 애들은 연극 무대에서 잔뼈가 굵은 애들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연기를 잘 하는데 최민식도 그렇고 원래 이병헌은 처음에는 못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병헌이 처음에 나왔던 드라마가 내일은 사랑?
음. 아 그렇지, 뭐 청춘 드라마 거기서
어, 청춘 드라마에서 이렇게 샷을 얘네만 딱 오솔미랑 김정민이랑 세워주다가 뒤로 싹 가더니 이병헌이 저기 있는 거예요.
어 그렇죠. 어, 어, 어,
그래서 아, 쟤도 배운 게 이제 나오나 보다 싶었는데 진짜 나와가지고 아직까지도 기억하고 있어요.
어. 어, 걔가 그 이렇게 좀 환하게 웃고 이런 모습이 되게 여자들이 좋아했었는데 그러다가 언제 한번 성형 수술 부작용으로 얼굴 좀 이상하게 일그러졌었어요.
음.
그래갖고 되게 좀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 그래서 나는 아, 쟤 배우 끝나는 거 아닌가 그랬는데 아마 또 다시 성형 수술하면서 조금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그러면서 자기도 느낀 거가 많으면서 좀 연기로 몰두를 했던 것 같아요.
아, 어, 아,
오히려 자기 외모가 이렇게 성형수술 부작용으로 좀 무너지고 나니까 그렇게 돼서 오히려 연기로서 승부를 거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연기 진짜 많이 늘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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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연기 잘하는 것 같아요, 이병헌.
어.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표현은 아 요거 우리 세 번 한 한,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네, No sweet ombre.
음, 음,
그다음에 I mean we barely know each other.
음.
하고 just like you can turn off the way you feel.
어, 그래도 영어적 감이 이제 조금씩 그래도 살아나네요. 많이 좋아졌습니다. 한 달 전에 비해서는. 응, 응.
<laughs> 아, 조금 네.
그 다음에 I made such a jackass out of myself here.
네.
이건 어떤 상황에서 쓰이나요?
음. 어, 근데 그 상황에서 자기가 그 그렇게 이제 친구들한테도 막 좋아한다고 막 그리고 막 사랑한다고 막 이랬는데 이제 친구로 남아버리면 자기가 jackass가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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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뭐 그런 거죠. 근데 jackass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어, jackass 많이 나오죠.
음.
예, 알겠습니다. 그런 상황에 쓰이는 거고.
실제로도 많이 쓰나?
많이 쓰죠, jackass.
생각해보면.
근데 젊은 애들이 주로 많이 쓰죠.
음,
어.
음,
일반적으로 좀 교양 있는 말은 아니라고 봐야죠. 어.
음.
어, 그 다음에 그
어. That is just a recipe for disaster. They work together.
음, 그래서 여기서 recipe for disaster, disaster 이렇게 가거든.
Disaster.
아, 그렇죠. Recipe for disaster.
Recipe, recipe for disaster.
어, 어, 그렇죠. 어, 한번 이거는 어떤 상황에서 쓰인 말이죠?
어. 아, 요건 어떤 상황이냐면, 어, 그 칼로스라는 애, 사람이 있었고, 그 전에 바니가 그 파티에서 만난 여자랑 약간 affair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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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이제 헤어져서 헤어졌는데 그 바에 갔더니 두 명이 그 칼로스랑 그 여자랑 같이 있는 거를 보면서 저거는 재앙의 요리법이다.
음, 음, 음,
같이 있는 게, 대, 쟤들이 같이 있는 게, 음, 음.
음, 음, 돼 있는 게 있는 게 아, 재밌는 표현이네요. A recipe for disaster. 예.
어.
어, 재밌네요.
바니, 바니라는 그 친구가 이런 거 되게 많이 써요.
아, 그렇구나. 어.
음.
I'm gonna knock back this beer. 그러면
어, 어, 나는, 어, 이 beer를, 어, 다 먹, 먹어버릴 거야.
어, 빨리 막 마시는 거를 어, knock back이라고 하는데 이건 어떤 상황에서 누가 쓰는 말인가요?
음, 음, 음. 이건 이제 마샬이라는 그 룸메이트가 이제 할 일이 되게 많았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빨리 이 beer를 그냥 어, 빨리 없애버리겠다.
음, 음, 음. 이야, 미리 설명을 잘해줘서 나는 이걸 안 봐도 대충 이게 막 머릿속에 그려지는데 장면이 미리 설명을 상당히 잘하시는 것 같으네.
<laughs> 어, 어, 뭐, 뭐 못해요.
<laughs>
말을 못합니다. 근데 knock back이라는 어, 요, 요 표현이 좀 재밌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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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Knock back.
그러면 요 노란 표현만 한 번씩 더 읽어볼까요? 음.
아, 그래요? No sweet umbre. I mean we we barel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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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rely turn off.
아, 아, 노란 것만요, 노란 것만요. 음, 음,
Such such a jackass.
음,
A recipe for disaster. Knock back.
음. 그래서 여기서는 저는 어, 첫 번째 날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 barely 이걸 진짜 많이 쓰거든요.
음.
그래서 we barely know each other 이 표현을 하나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Barely, barely. 음, barely, barely 놓치 너.
We barely know each other.
음, 음, 음,
그다음에 두 번째는 a recipe for disaster 이게 되게 재밌는 표현 같아요. 그래서 앞에 것까지 같이 해서 that is just a recipe for disaster 이렇게 한번 알아.
음. 어, that is just a recipe for disaster.
어, 그다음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어, 뭐, we barely know each other.
We, we barely know each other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I mean 할 때는 약간 예를 들면 I mean we barely know each other 이렇게 I mean 하고 살짝 끊어줘야 돼요.
어, 음, I'm,
I mean, I mean we barely know each other 이렇게.
아, 그죠.
응.
감정을 넣어야겠네, 이거는.
그렇죠. 감정을 실어야죠.
이제 너, 너, 너는 까인 거야.
그래서 보면서 <laughs> 그러면서 Will we barely know each other.
<laughs> 이건 까인 거야. 어, 음, 어, 빨리 가라. <laughs> 막 이런 거죠.
어, 아, 그렇죠. <laughs> 그런 거죠.
<laughs> 빨리 가라는 거잖아.
어, 어, 그렇죠. 그래서
아, we barely know each other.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이틀 표현을 또 한번 배워봤고, 좀 이따 이제 울트라 러닝을 우리가 또 하나 찍어볼 거고, 울트라 러닝을 통해서 이 윌이 이 복잡 다담한 많은 일 속에서 어떻게 다시 집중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을, 응, 응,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이게 그 멀티잡이 잘 안 돼가지고 성향상 하나를 끝내놓고 어느 정도 이제 내 마음에 들면 다른 걸 막 시작하는 버릇이 있는데 다시 울트라 러닝을 잘 생각을 해가지고 멀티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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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죠. 왜냐하면 인생이 어차피 이제 지금 멀티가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어, 하여튼 에, 그렇게 방향을 잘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 대체적으로 뭐 아이티나 회계 이런 쪽으로 많이 연구하거나 공부한 친구들이 그런 성향이 있는데 에, 뭐 어찌됐든 어, 윌도 기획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좀 그런 습성이 아무래도 에, 그런 거 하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그런 습성이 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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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음,
뭐 좀 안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근데 막 기획이나 막 그런 거 하는 사람은 좀 완벽하게 하려고 하고, 어, 그리고 어, 하나 끝나야 또 하나 하고, 두, 두 번 일하는 걸 너무 싫어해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음, 음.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날 우리가 이제 마케팅 회사하고 좀 만나서 English shouting에 관해서 방법을 들어보는데 사실은 별 특별한 방법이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음, 음. 저, 돈 써라.
솔직한 말로. 어, 그래도 또 혹시나 어, 가서, 왜냐하면 제가 그런 업체들하고 미팅을 많이 해봐서 어, 돈 쓰는데 돈 쓰는 것만큼 효과가 나면 다행인데 사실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이라.
<laughs> 어, 어, 돈 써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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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아마 그런 데서 해가지고 효과를 보려면 마케팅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야 될 거예요.
음. 그렇죠. 최소한, 최소한 몇 천만 원이고, 최, 그거 몇 천만 원 아니고 최소한 몇 억 단위가 들어가야 그나마 조금 효과가 있을 수 있을지.
음, 음, 어, 뭐 효과를, 음, 음.
한, 우리가 English shouting 한 오억 정도 투자해 볼까요? 어때요?
어, 그러죠. 뭐 그 정도면 뭐.
아니, 아니, 오억을 투자하는 것보다 그냥 오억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카카오!
카카오를 오억 사면 훨씬 그게 나을 것 같아.
<laughs> 카카오. 아, 그러니까요.
내가 볼 때는.
아, 카카오.
그래서 카카오를 오억 원어치 사서 거기서 나오는 돈 갖고 마케팅을 하는 걸로 <laughs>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laughs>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어, 뭐 윌 혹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은 거 있으세요? 요즘 좀 그, 아, 우리가 뭐 어차피 이제 좀 다른 얘기도 좀 해본다면 그 이준석이 국민의당 지금 대표가 됐잖아요.
음, 음. 네네.
그 윌은 혹시 어떤 생각이 좀 앞으로 우리나라 정치 지형이 어떻게 좀 변할 것 같은지 생각나는 게 좀 있어요?
저는 일시적으로 대선 앞두고 일시적으로 하는 행보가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좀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다른 걸 봐도 뭐 주식하고 좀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이게 시도하고 변화하고 뭐 깨지더라도 괜찮다라는 그런 풍조보다는 너무 이게 안정적이고 뭐 가려고 하다 보니까 그 정치도 그 예전에 있던 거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거를 좀 겁내는 것 같고 변하는 거를 두려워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젊은 피들이 시도해보고 어, 잘못한 거 있으면 또 고쳐서 나가면 될 것 같아서 이번 한 번이 이게 퍼포먼스적인 게 아닌 어, 좀 더 계속적인 그런 것들이 많이 추가가 됐으면 좋겠다.
어, 근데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거라고 보거든요.
음,
일단 에, 국민의힘에서도 큰 변화.
음, 음,
근데 사실은 이준석이 나이는 어리지만 생각은 그렇게 어리질 않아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거의 노회한 정치가 수준이에요.
음, 음, 음.
어, 이야기하는 거가. 근데 예를 들면 지금 윤석열하고 밀당하는 것도 사실은 윤석열하고 사전에 얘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밀당하면서 서로 언론에 에, 뭐라 그럴까요? 이 노출도, 노, 노출도를 더 높이는 거예요.
퍼포먼스요? 음, 음,
예, 근데 어찌됐든 나는 이제 어떤 부분을 많이 보냐면 민주당에서 이제 좀 신인 세력들이 많이 올 것이다.
음, 음,
그래서 그때 우리가 이제 어차피 박시영 티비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예전에 한번 광고를 했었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일곱 시 반쯤에 또 광고를 한번 하는데 거기 이제 나오는 김한규 원래 이제 강남에서 국회의원 나왔다 선거에 떨어졌지만 그 친구가 상당히 똑똑하고 굉장히 논리 정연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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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친구가 앞으로 좀 큰 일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김용민 변호사나 잘 모르죠, 윌은.
음, 음,
그 김용민 변호사라고 있어요.
네.
거기 에, 그 더불어민주당에.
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누구지?
음,
김남국이나 이런 의원들이 굉장히 저, 아주 젊지는 않아요.
음,
사실 삼십 대, 사십 대인데 그래도 비교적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거죠.
음. 젊죠, 그 정도면.
아, 김남국은 이제 마흔 되겠다. 한 마흔 살, 마흔한 살. 이준석보다 몇 살 많으니까. 아, 근데 어찌됐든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앞으로 어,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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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찌됐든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짓고 또 좀 이따 울트라 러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This is Lincoln.
Bye. This is Will.